제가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은 생각의 지도라고 하는 책입니다. 어, 예일대 교수를 역임하시고 미국 미시간 대학의 심리학과 교수로 계셨던 어, 리처드 니스벳이라고 하는 어, 교수님이 쓰신 책인데, 이 책을 니스벳 교수님의 제자이고 현재 서울대학 교수로 계시는 최인철 교수님이 번역한 책입니다. 어, 이 책은 동양과 서양의 사고방식이 얼마나 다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해 주는 책입니다. 책의 목차를 보면은 어, 이분이 연구해 가고 있는 과정을 우리가 잘 알 수 있는데, 에, 동양은 더불어 사는 삶이고 서양은 홀로 사는 삶을 강조하고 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천구백삼십 년대 미국의 초등학교 교과서 중에 실린 이야기 중에 딕과 제인이라는 글이 있어요. 그 글에 보면 재미있는 글이 있는데, 아, 딕이 뛴다, 딕이 논다, 딕이 뛰면서 논다. 딕을 매우 강조하고 있죠. 그러나 어, 비슷한 이야기가 중국 초등학교 교과서에 실려 있는데, 중국 초등학교 교과서에는 형이 동생을 돌보고 있다, 형이 동생을 사랑한다, 동생도 형을 사랑한다. 이렇게 서양은 한 개인을 강조하고 있다면 동양은 관계를 강조하고 있는 것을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책은 바로 그러한 서로 간의 동서양의 사고의 관점, 시각의 관점이 얼마나 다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어요. 어, 서양은 어, 부분을 본다면 동양은 전체를 보고, 또 서양은 논리를 중시한다면 동양은 경험을 중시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동서양의 사고방식의 차이를 우리에게 잘 설명해주는 아주 어, 좋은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으면서 어, 동서양의 사고방식이 얼마나 다른가, 또 사람들이 어, 갖고 있는 사회적 환경, 문화적 환경에 의해서 얼마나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는가 하는 것을 봄으로써 상대방을 이해할 수 있는 하나의 좋은 계기가 되어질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어, 이 생각의 지도라는 책을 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으면서 공자의 후손과 아리스토텔레스의 후손이 얼마나 어, 다른 생각 또 다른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가. 사실 우리가, 우리가 보고 있는 관점보다는 다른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어, 다른 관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해함으로써 보다 더 포용력 있고 보다 더 어, 넓은 가슴으로 많은 사람들을 품어 안을 줄 압니다. 여러분들의 가슴이 이 책을 읽으면서 좀 넉넉해지고 포용력 있는 사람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